29번째 부처님께서 모든 사문에게 이르셨다. 여인을 눈여겨보지 말라. 이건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출가해서 부처님 따르면서 수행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대중이 다 남자였기 때문에 남자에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중에 생각해서 뒤집어서 하면 여자에게 하는 말이 되겠죠. 여인을 눈여겨보지 말라. 만약 보더라도 눈여겨보는 마음이 없도록 하라. 말을 섞지 말아라. 만약 말을 섞더라도 마음을 조심하여 바르게 행하라. 그래서 이렇게 너무 눈여겨보게 또렷이 보지 말고, 또렷이 보게 되면 내 마음이 이미 그쪽에 하기 때문에 정이 생기기 시작해. 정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말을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 불교에서는 지금 거의 말이 없지만 남방 불교에서는 출가자는 자기 혼자 어떤 공간에도 다른 여자하고 같이 둘만 있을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출가 수행자가 밖에 나갈 때 둘이 짝을 이어서 나가요. 그러면 한 여자를 만나든 두 여자를 만나든 별 탈이 없는데 1대1로 만나면 혼자 있으면 마음이 더 동하기 쉬운 거죠. 완전히 딱 마음이 그냥 딱 단단해진 사람이 괜찮은데 보통은 안 돼. 그렇기 때문에 그 규제를 남방불교에서 하죠. 근데 북방불교에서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지키든지 계율에 대해서 저기 하는 수행자는 그렇게 하는데 보통 말이 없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사문이 되어 탁한 세상에 있으나 연꽃이 진흙에 물들지 않는 것처럼 늙은 여인은 어머님처럼 대하고 나이든 여인은 누나처럼 대하고 젊은 여인은 여동생처럼 대하고 어린 여자아이는 딸처럼 여겨서 예의로서 공경한다고 말을 하며 깨끗하지 못한 씨앗을 잘 관찰하여 그 뜻을 다스려야 한다. 예의로서 공경한다. 깨끗하지 못한 씨앗을 잘 관찰해서 그 뜻을 다스려야 한다. 네. 그러니까 여기 그 전에 탁한 세상, 탁한 세상이라고 한 이유가 오욕락, 재물, 색욕, 수면욕, 그 다음에 명예욕, 재색, 식욕. 세 번째가 식욕인데 빼먹었네. 그렇게 욕심으로만 덕지덕지 얼굴에 붙어있는 사람은 우리가 볼 때 마음이 편해요? 안 편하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체면상 안 할 뿐이지 보통 그것을 마음속에 다 품고 있어요. 그렇죠? 그걸 그냥 표현을 <clears throat> 체면 <laughs> 안 할 뿐이지 거의 다 대부분 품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 각자가 다 그걸 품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치 숲속에 들어가면 나무와 나무 사이에 있는 것처럼 욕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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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망을 가진 존재들 사이에 나도 욕망을 가지고 같이 있는 거죠. 근데 거기서 우리가 얼마만큼 남의 욕망과 부딪히지 않고 내 욕망을 꺼내가지고 남을 힘들게 하지 않고 내 욕망을 키우지 않느냐. 거기서 이제 만약에 수행을 하고 자기 인생을, 인연을 정리하고 싶다면 나이 많은 이쁘장에 잘 늙어가는 여인을 보면 어머니처럼 대하고 자기 나이하고 비슷한 이쁘장한 여인을 보면 누이처럼 대하고 어린 여인을 보면 여동생처럼 대하면서 내 마음에서 바깥으로 표출되고 움직이는 그 욕망을 잘 다스리라고 방금 말씀하신 거죠. 이 부분은 그 여인에 대한 그 부분은 계율에도 나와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의처럼 예의로서 공경해요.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겉모습만 보지 말고 모든 존재들하고 우리는 예의를 다해야 돼. 왜? 지금 현재 이 모습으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내 눈앞에 있지만 본래 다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생에 나의 가족이었고 연인이었고 형제였고 친구였는지 모르거든요. 뭔가 인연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생에 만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예의를 갖춰서 서로를 공경해야 돼요. 그래야지 관계가 덜 복잡해지고 인연이 덜 꼬여. 근데 거기서 자기 욕망, 욕심 그대로 다 표출해가지고 그걸 다 하기 위해서 계속 땡기면 고통이 따르면서 인연이 계속 꼬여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의를 갖춰서 공경스럽게 모든 대상을 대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깨끗하지 못한 씨앗을 잘 관찰하여 그 뜻을 다스려야 한다. 깨끗하지 못한 씨앗이 뭐예요?
번뇌.
그렇죠. 번뇌, 욕망.
욕심. 예.
그것을 잘 관찰해. 순간순간 올라오는 그 생각을 잘 관찰해서 알아차리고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우리는 계속 마음을 닦으면서 올라오는 생각을 그때그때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 바로바로 알아채고 바로바로 잡아채는 그 힘이 없으면 먼저 저질러 놓고 후회하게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끊임없이 생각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재물욕, 색욕, 식욕, 명예욕, 수면욕, 오욕락에 물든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불교에서 탁한 세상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 왜 욕심이 생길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답이 얼른 안 나와. 뒤집어야 돼.
어,
그 오욕락이 있어서 엄마 뱃속에 들어가지고 태어나서 요 몸을, 요 생각을 요렇게밖에 못하고 요 몸을 요 정도밖에 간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네.
욕심
그렇죠. 그게 뿌리 깊게 내 마음 안에 무시간에 뿌리 깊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을 뽑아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이 생에 또 누군가의 뱃속으로 들어가가지고 또 태어나서 배고픔부터, 배고프니까 식욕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아예 몸이 없어가지고 배고픔을 못 느낀다면 식욕에 대해서 식욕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생긴 게 어느 누구도 흠잡을 수 없을 만큼 생겨버리면 꾸미고 싶은 생각이 꾸밀 시간이 필요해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 다음에 몸이 게으르지 않아가지고 조금만 서너 시간만 자도 그냥 몸이 피곤이 싹 풀려버려.
예.
그러면 더 잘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더 잔다고 왜 늦잠 자냐고 욕 들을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것이 나도 모르게 여지껏 뿌리 뽑지 못하고 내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스물스물스물스물 뭐죠? 봄에 얼었던 땅에서 아지랑이 올라오듯이 그냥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요.
아,
<laughs> 내가 올라오라고 뭔 <laughs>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스물스물스물 시간 속에 올라오게 되는 거죠.
<laughs> 맞아. 어떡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뿌리를 언젠가는 뽑아야 돼. 안 뽑으면 계속 이번처럼 또 다음번에 또 사야 되고 <laughs> 그렇게 계속 좌충우돌 끊임없이 뱅뱅뱅뱅뱅뱅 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관찰하고 순간순간 그 뿌리를 완전히 잔뿌리까지 뽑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